시청자를 유입하기에 딱히 좋은 그게 아니라서
요즘 내 일상이 되고 너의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자연스레 따라 웃고 있는 걸.
이게 시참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맞아, 한무제약이라서 내가 로아 할 때는 그래도 시청자 있으면은 시청자끼리 레이드 가고 그러면 되거든?
너의 행동에 설레어 하고 뒤척이다가 지새운 밤이 많아지는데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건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
근데 메이플은 그런 게 없어. 맞아요, 혼자 두니까. 나는 개별 보상으로 바꿨으면 좋긴 좋았을 것 같은데. 칠흑은 안 되고 단체로 하고 아이템은.
점점 너와 하고 싶은 일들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낸 날이 많아지는데 이건 누가 봐도 사랑일 텐데 종일 함께면 질릴 텐데 나 돌아서도 온통 너인 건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
맞아요. 영도제 타지. 그렇지, 맞아.
너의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따라 웃는데 이 정도면 알아줄 만하잖아.
맞아, 죄다 혼자 놀아야 되니까.
너도 용기 낼 만하잖아.
그나마 시청자들과 뭔가 그게 있, 있으려면은 그거밖에 없어.
나만 이런 게 아니라면 우리 만나볼 만하잖아.
강화, 잠재 돌리면은 시청자분들 좋아하시잖아?
아무래도 사랑인가 봐.
강화나 잠재 돌리기 밖에 없어. 그 순간은 재밌으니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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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티가 맞아요. 내가 원하는 게 그거야. 내가 요새 계속 고민하는 게 그거야. 그러니까 내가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혼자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요. 지금 시간에. 그러면은 내 방에도 채팅 치는 사람들이 많, 좀 있단 말이야. 근데 보밍이도 방송 켜고 찐이도 방송 키면은 내가 보던 방송 시청자분들이 거기로 넘어가. 거기서 치- 채팅을 쳐. 그러면 내 방에 아무도 없어. 그렇게 돼. 근데 또 제 말 하면 안 돼. 어떻게 해야 돼 도대체. <laughs> 머리 아파 요새. 그것 때문에 고민 중이야. 뭘 해야 될까? 나도 다른 게임을 하면은 나갈 것 같고. 그래서 신청합니다. 고민 중독. 지금 상황에 딱 맞는 노래니까 진짜 고민 중독이야. 돌아버리겠어.
어떤 인사가 괜찮을까 천 번쯤 상상해봤어. 근데 오늘도 천 번 하고 한 번 더 고민 중. 막상 네 앞에 서니 꽁꽁 얼어버렸다. 숨겨왔던 나의 맘 절반의 반도 주지를
야노스 레벨업 했지. 레벨업 했지. 빌려서 했지. 빚쟁이 돼서 했지. 이십.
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.
샤워는 여기 있어. 으흐흐. 메이플은 원래 빚이 있어야지 안 질리고 할 수가 있어. 왜냐, 돈 갚아야 되니까.
거울 앞에서 새벽까지 연습한 인사가 손을 들고 웃는 얼굴을 하고서 고개를 숙였다. 아, 아, 아직도 준비가 안 됐나 봐요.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.
빚없이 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. 나는 빚이 있으니까 매일 돈을 갚아야 되니까 창고에 꼬박꼬박 뭘 해놓는단 말이야.
네 맘의 비밀번호를 열고 싶지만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.
풀매속 종료? 풀매속 없어.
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데 내 속이 왈칵 뒤집히고
난 돈이 없는걸? 나 사억 팔천 있어요.
챙겨야지 날 봐달라고요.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
만들어서 빌려달라고? 헐.
너를 많이 많이
풀매속 만들려면 얼마나 오래 걸릴까? 나 배 아픔, 배 아픔 신호가 또 왔어. 사, 이 분 남았어. 참을 수 있을까?
잘 들어봐. 매일 고민하고 연습했던 말 좋아해.
아, 발꿈치 아래 마, 마구마구 누르라고. 발꿈치 아래. 이 분 버리고 가자고.
넌 정말
아, 유, 유니온의 부까지 먹었는데.
이유 없어. 너 같은 남잔 이 세상에 가렸어.
아, 조금만 참자. 아, 배 아파.
참으며 사랑하기 시간이 너무 아까워. Hate you. I'm fine living without you. I hate you. I'm fine living without you. 너와의 기억은 기다린 기억밖에 없어.
아,
난 참고 참고 참아도 끝은 없었어.
유부, 유부.
사, 사, 사랑한단 한마디가 듣고 싶었어. 난 무심한 너의 사랑에 난 지쳤어. 기분이 더러워. 자존심 다 버리고 줬는데 참 서러워. 내가 이것밖에 안 돼. 난 두려워. 사랑이란 두 글자가
맞다, 헬창님은 그거 못 봤네. 내 거 새로운 버추얼.
넌 정말 재수 없어. 널 만날 이유 없어. 너 같은 남잔 이 세상에 가렸어. 채채채 재수 없어. 단점을 셀 수 없어. 참으며 사랑하기 시간이 너무 아까워. Hate you.
못 봤죠? 화장실 갔다가 보여드림.
Without you.
시, 시청자분들과 같이 만든 버추얼이.
I'm fine living without you. 네, 네, 네 입에서 나오는 말은
세 번째 판때기야. 근데 지금까지 했던 거는 누가 만든 거를 제가 가져온 거고, 지금 만든 거는 내가, 내가 만든 거야.
넌 내 맘 알 거야. 기분이 더러워. 해피엔딩의 주인공이란 건 없었어. 내가 바보처럼 순진한 나 잘 됐어. 지금이라도 널 알았으니 떠나겠어. 정말 질 수 없어. 넌 정말
이번에 만든 건 나랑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만든 거. 그러게 금방 되는데 단점이 있음. 캠 연결하려면 아이폰이 있어야. 기리사. 나 일단 화장실 갔다 올게요.
맘이 시원해. 속이 후련해. 뼛속 깊은 곳까지 내 기억 지워.